안녕하세요, 도라지입니다. 또 한번 어, 하, 그 오버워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로 하스스톤을 할 뻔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메르시에 한정되어 있지 않고 그냥 팀이 어떤 캐릭터를 하는지, 어떤 캐릭터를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어, 융통성 있게 어, 뭐랄까 여유롭, 아, 여유롭게가 아니라 유연하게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브가니로 떠납니다.
연습 전투니까 메이코 패스 하죠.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어, 이 맵 조금 오랜만에 해보네요. 음, 조금이 아니라 되게 오랜만에 해봐요. 거의 게임 시작할 때쯤에 처음 하고 안 했는데 지원 영웅이 없으니까 그냥 메르시 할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
인사 한번 해주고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칼끝이 흔들리지 않아. 영혼 또한 좌우.
공격력 증폭.
아, 제가 솔저 칠십육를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이 솔저 스킨이 레전더리급이 두 개가 나오고
사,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이 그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보라색 등급, 영웅 등급이라고 해야 되나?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 등급 중에서는 이 백골이 나왔어요. 그래서 차라리 메르시 스킨이 많이 나와주지 왜 이런 스킨이 많이 나오지 싶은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내 위치에서 치료받는
조금 실망이죠. 어차피 이런 거 많이 하지도 않는데.
치료 중이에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얘가 더 피가 없으니까 얘를 먼저 집중적으로 치료해주고 그 다음하고 탱커는 마지막으로 저는 보통 하는 편입니다, 치유를. 왜냐하면 탱커는 조금이라도 더 버틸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그리고 이렇게 힐을 많이 해주면 아씨, 이런 거 정말 안 좋아요. 탱커로서 자기 혼자 들어가서 뭐 어쩌자는 거야. 아니, <laughs> 봐봐요.
깨끗이 나았어요.
제 한 명 때문에 이렇게 팀이 다 괴멸당했어요.
힐러가 자기를 치료, 치료해주면서 따라가고 있는데 거길 들어가 버리면 어쩌자는 건, 거냐고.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아, 진짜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고.
치유의 물결 가동. 어머해주세요.
애들 다 어디 갔죠?
치료가 필요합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치료 중이에요.
연륜도
적을 쫓아주세요.
여러분들은 꼭 오버워치 할 때는 힐러를 우선적으로, 어, 보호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퍼져나가지 마시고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탱커는 꼭 힐러 옆에 붙어 계세요. 그래야지 게임이 더욱 수월하게 잘 풀릴 때, 풀릴 경우가 많아요.
도와주세요.
거점 확보 중. 거점을 점령 중이다. 전원 집결. 현 위치로 집결. 뭉쳐라. 거점 점령 중. 지원 바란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점령 중입니다.
아이고, 이건 바스티온이 궁을 써서 어쩔 수가 없어.
빨리 회복됐네요.
아, 빨리 거점 점령해야 되는데. 아, 탱커를 또 왜 안 하냐고. 자기가 못해놓고서. 아, 진짜.
두 명 동시 처치.
점령 중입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感謝いたします。
거점을 차지합니다.
좋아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아이고, 아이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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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치료 중이에요.
이거, 이거, 아, 화물 안 옮길 거야? 안 옮길 거야? 아, 화물이 아니구나. 미안, 죄송합니다. 맵을 헷갈렸네.
치유의 물결 가동.
아이고, 렉 걸린다.
저도 따라가 줍니다.
있나 볼까요? 제가 돌봐드리죠.
아,
다시 시작해볼까요? 치료 중이에요.
아,
솔저 칠십육 작전을 시작한다.
내가 아는 리퍼는 저런, 저런, 저런 식으로 궁 쓰지 않던데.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받고 있어요.
아, 내 뒤 좀 봐줘라. 어, 제발 내 뒤 좀 봐줘.
발키리 슈트 가동.
아, 저거 바스티온 또 궁 켰어. 숨어있다가
지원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
역전, 역전 이거 시켜보겠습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거점을 점령.
좀
역전, 역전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잘하면, 잘하면. 아이, 내가, 내가 나서면 안 되고.
어디가 아프세요?
쟤는 어, 어떻게 올라갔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좋아요. 역전했죠? 역전했죠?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점령 중입니다.
이거
강화 중.
집중해서 힐 제대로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이겼다, 이겼다. 아, 제 캐리, 제 캐리. 인정? 어, 인정. 와, 이걸, 이걸 이기네, 진짜.
최고의 플레이.
아니, 바스티온 이거 좀. 아니, 뭐, 뭐만 하면 최고의 플레이 바스티온만 나오니까 이거 게임 재미가 떨어져요. 이거. 진짜 바스티온 최고의 플레이 항상 나오는 건 좀 어떻게 수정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솔직히 제가 한 거죠. 이 게임 만들어낸 거죠, 제가. 아이, 추천해줍시다, 좀. 아, 레벨업 좋아요. 곧 있으면 이십 찍네요.
다음 게임에는 역시나 이거 조합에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건설 영웅이 없고 돌격 영웅이 없고 지원 영웅이 없다. 하나씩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여, 오케이. 제가 그럼 라인하르트 하면 되겠네요. 사실 이렇게 뭐랄까 샷발이나 피지컬이 필요한 그런 캐릭터들은 잘 못한데 라인하르트는 운빨로라도 어떻게 되는 경우가 그나마 많아서 탱커를 하면 보통 저는 라인하르트를 합니다. 똑같은 맵이네요. 똑같은 맵. 이 맵에서 어, 정크랫이나 메이도 괜찮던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라인하르트는 너무 막 앞으로 가지 않고 이 거점 점령을 점령 이 지역을 막아주는 게 더 중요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나대는 것보다는 여기서 애들 오는 걸 잘라주면서 이 지역을 지키는 게 더 좋아요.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그래도 애들이 다 나가 있으니까 이쯤까지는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여기 뒤에 터렛을 막아주는 정도? 안 오죠 왜? 슬슬 올 때가 됐는데? 그렇죠.
계속 버틸 순 없대.
아이고 실수 실수 실수. Heal heal heal.
치료가 필요하네. 훨씬 낫고. 묘말 내가
아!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아이고야. 역시 전 라인하르트는 이런, 이런 라인하르트 같은 캐릭터는 그렇게 잘 못하는 그런 거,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함께 거점을 점령하잖아. 놈들을 막게.
어, 건설 영웅이 없다. 토르비욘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놈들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다. 아가!
어, 거점 A가 너무 빨리 털렸는데 거점 B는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죠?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여기다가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탑 설치. 이제야 뭐가 좀 되는. 너 정말 멋지구나.
아니면 저기가 아니면
토르비욘 작업 준비 끝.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작업 준비. 진짜 공들였는데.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목표를 포착했다. 가능성이 어마어마.
아이고, 아, 이걸 어떻게 할- 어떻게 봤지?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어, 이거 어떻게 봤지?
아들 거점으로 생기를 걷어붙일 때로 여기야.
아, 이거 너무 빨리, 너무 쉽게 끝났는데? 아, 이거 너무 쉽게 졌다. 아, 아쉽다.
최고의 플레이.
아,
와가 테키오쿠라이.
어, 위도우메이커가 궁을 썼었나 보네요. 아, 이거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졌구나. 아이, 서포터 주죠? 웬만하면. 아, 제가 있었네요. 어차피 셀프 추천해도 안 될 거 그냥 착한 일 했다고 합시다. 허허이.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하나무라. 하나무라는 메이 좋아요. 해봤는데, 하나무라에서 메이를 해봤는데 괜찮게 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조합에 따라서 어, 영웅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 아니 메이래. 메르시만 해서는 실력이 안 늘고 다른, 다른 영웅들도 골고루 해야 될 것 같아서 웬만하면 조합에 맞춰서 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지원 영웅이 없네요. 지원 영웅이 나올까요? 다 뭐 공격적인 그런 애들만 하는데 그냥 메이 하겠습니다. 메이 하고 싶어요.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옆구리에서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죽지 말고 잘.
안녕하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兵强，升起来吧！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起来吧！ 이번 임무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좀 수집해 보자고요.
좋아요.
오, 사, 삼, 이, 일.
어, 여기 앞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저기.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거점, 어이구. 아, 여기 위도우메이커 hot place인데 좀 주의를 할 걸 그랬습니다.
大家都指望着我呢。 이거 보세요.
어이구, 아유, 바스티온이 뭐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 있대? 어우, 신기하다.
다시 싸워야 해요.
바스티온이 저렇게까지 막 앞당겨서 전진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앞에 저 포탑이 있어요.
힐해주고. 아니, 바스티온이 뭐, 뭐 저렇게 전진을 해 있죠? 아니, 전진 배치를 왜 저렇게까지 했지? 어이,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희한한 바스티온이네.
에이, 저 포탑 조심해.
레벨도 그렇게 높아 보이지, 높, 높지도 않은데. 어, 아니, 우리 팀은 저거 제거도 안 하고 뭐 하냐고. 아,
매일 기다려줘요.
아니 지금쯤 다시 가도 뭐 딴 데 배치해 있을 거고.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冻住，不许走！
아이고, 루시우가 궁을 썼는데도 뚫지 못한 걸 보면 적은 잘, 아주 잘하거나 저희 팀이 정말 못하거나.
다시 싸워야 해요.
저는 일 인분은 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네, 저 못했어요 사실. 죄송합니다.
앞에 적 포탑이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궁이 무용지물이 되죠 이렇게 되면. 아이고 씨. 그래도 솔저 칠십육가 궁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저 한 명밖에 못 잡았다는 거.
다시 싸워야 해요.
메이는 정말 쉬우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샷발도 그렇게 크게 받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거 보세요.
아이고야. 근데 이 하나무라 맵은 정말, 어, 수비팀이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더 하기 쉬운 편인 것 같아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게임 시작. 앞에 적 포탑이야.
남은 시간 육십 초.
거점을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얼음벽을 세울게요.
역시 적 포탑을 파괴했다. 전방이 적 포탑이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앞에 적 포탑이야.
남은 시간 삼십 초.
질 순 없어요. 어서요.
목표를 포착했다.
공격하자고요.
남은 시간 십 초.
앞에 적 포탑이야.
아, 졌다, 졌다, 졌다. 이건 졌다.
겐지가 함께한다.
아이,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도 뭐 어쩔 수 없지.
최고의 플레이.
아니, 항상 바스티온이에요, 바스티온. 아무리 얘가 전진 배치를 과감하게 해서 잘했다지만 이건 매 판마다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이니까 재미도 없고 힐러 줘야죠. 뭐 서포터 주는 게 인지사정이니까. 음, 서포터 주는 게 맞아요. 서포터가 재밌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재미없어하는 그런 포지션이고. 음, 영상 여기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